말씀입니다. 예레미야 18장 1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18장 1절에서 23절 말씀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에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토기장의 집으로 내려가라. 내가 거기서 내 말을 네게 들려주리라 하시므로 내가 토기장의 집으로 내려가서 본즉 그가 농노로 일을 하는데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토기장의 손에서 터지매 그가 그것으로 자기 의견에 좋은 대로 다른 그릇을 만들더라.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 토기장의 손에 있음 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뽑거나 부수거나 멸하라 할 때에 만일 내가 말한 그 민족이 그의 악에서 돌이키면 그에게 내리기로 생각하였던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겠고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건설하거나 심으라 할 때에 만일 그들이 나 보기에 악한 것을 행하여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면 내가 그에게 유익하게 하리라고 한 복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리라. 그러므로 이제 너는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을 보라. 내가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며 계책을 세워 너희를 치려 하리니 너희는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며 너희 길과 행위를 아름답게 하라 하셨다 하라. 그러나 그들이 말하기를 이는 헛되니 우리는 우리의 계획대로 행하며 우리는 각기 악한 마음이 완악한 대로 행하리라 하느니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누가 이런 일을 들었는지 여러 나라 가운데 물어보라. 처녀 이스라엘이 심히 가증한 일을 행하였도다. 레바논의 눈이 어찌 누르의 바위를 떠나겠으며 먼 곳에서 흘러내리는 찬물이 어찌 마르겠느냐. 무릇 내 백성은 나를 잊고 허무한 것으로 분향하거니와 이러한 것들은 그들로 그들의 길에 그 옛길에서 넘어지게 하며 곁길고 닦지 않은 길로 행하게 하여 그들의 땅으로 두려움과 영원한 웃음거리가 되게 하리니 그리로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서 그의 머리를 흔들리라. 내가 그들을 그들의 원수 앞에서 흩어버리기를 동풍으로 함양하게 그들의 재난의 날에는 내가 그들에게 등을 보이고 얼굴을 보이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말하기를 오라, 우리가 꾀를 내어 예레미야를 치자. 제사장에서 율법이 지혜로운 자에게서 책략이 선지자에게서 말씀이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니 오라, 우리가 혀로 그를 치고 그 어떤 말에도 주의하지 말자 하나이다. 여호와여, 나를 돌아보사 나와 더불어 다투는 그들의 목소리를 들어보옵소서. 어찌하여 선을 갚으리까 하마는 나의 생명을 해하려고 구덩이를 팠나이다. 내가 주의 분노를 그들에게서 돌이키려 하고 주의 앞에 서서 그들을 위하여 유익한 말을 한 것을 기억하소서. 그러한즉 그들의 자녀를 비련에 내어주시며 그들의 칼에 세력에 넘기시며 그들의 아내들은 자녀를 잃고 과부가 되며 그 장정은 죽음을 당하며 그 청년은 전장에서 칼을 맞게 하시며 주께서 군대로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게 하사 그들의 집에서 부르짖음이 들리게 하옵소서. 이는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구덩이를 파고 내 발을 빠뜨리려고 올무를 놓았음이니이다. 그들이 나를 죽이려 하는 계략을 주께서 다 하시오니 그 악을 사하지 마옵시며 그들의 죄를 주의 목전에서 지우지 마시고 그들을 주 앞에서 넘기게 하시되 주께서 노하신 때에 이같이 그들에게 행하옵소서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이 하나님의 주권적 심판입니다. 잘못하면은 하나님께서 심판을 내리시고 잘하면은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수요일 큐티 시간을 잠깐 갖겠습니다. 제목은 천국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천국을 얘기하기 전에 <clears throat> 퀴즈를 한번 내볼까요? 퀴즈를 돌리기 전에 얼른 퀴즈 하나 내가지고 퀴즈를 내는데 퀴즈에 함정이 있어. 함정을 딱 파놨어. 함정을 잘 벗어나야 됩니다. 자, 들어보세요. 하나님이 그 예배해 놓으신 천국에는, 하나님이 이제 예배했잖아요, 천국을. 그 천국에는 지금 성경 인물 중에서 누가 살고 있을까?
제일 먼저 천국에 가서 살고 있는 성경 인물은 누구쯤 될까요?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예수 우리는
예레미야, 모세, 아브라함, 엘리야, 엘리사,
에녹 이런 줄 알고 있는데 아니야.
사무엘, 다니엘, 다윗, 솔로몬. 누가 천국에 가서 살고 있을까요?
에녹 아니에요?
에녹, 에녹. 또 엘리야.
엘리야.
또 뭐, 또 얘기할 사람 없죠. 함정이 있기 때문에 그죠? 이게 잘못하면 큰일 나.
우리는 함정에 빠졌어.
빠졌어. <laughs> 전도사님하고 장로님은 함정에 빠졌어. 얘기하면 함정에 빠지는 거예요. 뭔 소리냐면은 천국에는 사람이 없어. <laughs> 아무도 없어. 좀 이상하지 않아요?
사람이 어떤 거? 그럼 천국 말고 다른
그럼 어디 막 반쯤 막 맞춰가고 있어요. 그러면 어디 있을까?
낙원.
다 낙원이, 낙원, 낙원이.
라고
생명책에 기록이 되면, 생명책에 기록이 돼, 죽어서 생명책에 기록이 돼 있는 사람은 낙원에 가고, 생명책에 기록이 안 된 사람은 어디로 갈까요?
무적에
어?
음부.
음부로 가는.
무적에
예수님 십자가에 매달려졌어요. 우편 강도가 좌편 강도가 막 예수님을 조롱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편 강도가 막 그 좌편 강도를 막 야단을 치면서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다. 예수님 가시는 곳에 저도 함께 가고 싶어요. 이리 되니까는 예수님의 허락에 의해서 우편 강도는 낙원에, 좌편 강도는 음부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천국은 언제 가는가? 예수님 재림 때, 예수님 재림 때 예수님 오셔서 산 자는 들림을 받고 예수 믿는 자 중에서, 그리고 죽은 자, 무덤 속에 들어간 자, 태운 자, 이런 사람들은 무덤 문을 다 열고 다 먼지로 다 날아간 거 다 끌어 모아가지고 하늘나라 천국 문 앞에서 심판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천국문은 언제 열린다?
재림 후에
재림 후에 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죽으면 어디로 간다?
낙원으로 가든지 지옥을 가든지.
낙원으로 가는 거다. 근데 뭐 천국의 일부분이 낙원이니까 뭐 낙원이 천국이 낙원인데 성경 말씀에 분리를 했는데 분리하자면은 낙원에 있다가 재림 후에 천국을 가는 걸로 되어 있는 겁니다. 천국 문 앞에서 심판을 받는데 행위의 책에 적힌 대로 천국 문 앞에서 천국과 지옥으로 갈라지는 거예요. 그러면 에덴에 하나님 잘 믿고 뭐 해서 에덴에 간 사람이 먼저 간 사람도 있을 거고 지금 죽어서 또 간 사람이 있고 이렇게 해서 뭐 그 갭이 간 갭이 막 100년 막 1000년 막 이렇게 차이가 날 거 아니에요. 그죠? 1000년 전에 먼저 간 사람도 있고 또 뒤에 또 지금 또 몇 년 전에 간 사람도 있고 그 갭이 또 앞으로 또 갈 사람은 아마 갭이가 점점 길어지잖아요. 그죠? 그러면 500년, 1000년을 기다리면은 지루하지 않을까요?
거기는 시간 개념이 없다 그러는 거고.
하루가 몇 년이다?
하루가 1000년.
1000년이다. 그러면 만 년이 며칠이다? 10일이다. 이런 개념이 나옵니다. 천국의 일부가 낙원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 죽어서 낙원에서 천국 생활을 하면서 예를 들어서 2000년을 이틀같이 생각을 하면서 평화롭게 에덴에서 삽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생을 다하면 죽으면은 회개할 기회가 없어요. 에덴에 있건 뭐 지옥에 가든 하여간 죽으면은 회개할 기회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삶을 사는 동안에 주님 잘 섬기고 그리고 자범죄 수시로 찾아서 회개하면서 천국을 바라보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읽은 예레미야 18장 본문 1절에서 12절에는 토기장이 비유가 나옵니다. 18장 1절을 보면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토기장이 집으로 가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3절에 토기장이 집에 가니까 녹로질을 하고 있는 거예요. 토기장이. 녹로라는 거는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돌아가는 거예요.
발판.
돌을 밑에 놓고 위에 놓고 가운데 봉을 대가지고 밑에 돌을 발로 돌리면은 윗돌이 올라오는 거예요. 윗돌 위에다가 진흙을 올려놓고 양손으로 이렇게 빚어서 그릇을 만듭니다. 잘 돌리다가 잘 그릇을 만들다가 탁 터져.
실수해요.
실패를 해요. 그러면 다시 흙을 모아서 또 다른 그릇을 만듭니다. 5절에 하나님의 말씀합니다. 진흙이 토기장이 속에서 만들어졌다 부서졌다 마음대로 하듯이 너희는 하나님 내 손에서 만들어졌다 부서졌다 마음대로 부서지고 만들어지고 할 것이다. 그러니까 너희는 하나님 내 손 안에 있다. 부시는 것도 내 마음이고 만드는 것도 내 마음이다. 이겁니다. 7절에 하나님은 민족이나 국가의 존폐를 책임지고 계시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악에서 돌아서면, 그러니까는 우상숭배, 하나님 멸시에서 돌아서면은 하나님이 나는 재앙을 거둘 것이고, 재앙이 뭐 전쟁도 되고 전염병도 되고 천재지변 어떤 사고 이런 것들이 모두 다 이제 재앙입니다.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을 잘 믿으면은 재앙을 거둘 것이고, 그리고 악한 것을 행하고 하나님의 목소리에 청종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재앙을 내리겠다고 하십니다. 악한 것을 행하고, 그 악이 뭐냐? 악이 우상숭배를 악이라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는 거는, 우상을 섬기게 되면 하나님을 믿지 않게 돼요.
우상에 가까이 하게 되면 하나님과 돌아서게 돼. 그러니까 우상을 섬기면 악이라고 그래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을 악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에서 돌아서는 것을 악이라고 그래요. 우상이라는 거는 뭐 여러 가지 뭐 절간의 우상, 뭐 나무 귀신, 뭐 물귀신 해가지고 그런 우상도 있지만은 그 어떤 그 오락이나 어떤 일 때문에 하나님의 일을 제대로 못하고 예배를 등한시게 하면은 그것이 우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께 예배를 잘 드려야 돼요. 거룩하게 잘 경배를 해야 되는데 막 산만하고 막 예배 집중을 못하게 막 화장실 왔다 갔다 하고 막 자다가 부닥치고 막 이러면은 예배 방해가 된다고 악하다고 그래요, 하나님. 그래서 예배 방해되는 행위로 함으로 인해서 우리는 재앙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 재앙이 어떤 사고든가 어떤 전염병이든가 어떤 그 불의의 뭐 천재지변이든가 뭐 전쟁, 나라와 나라의 전쟁도 있고 가족 간의 전쟁도 있고 상호 간의 전쟁도 있고 회사와의 전쟁도 있고 어떤 많은 전쟁들이 있습니다. 어떤 질병과의 전쟁도 있고 이런 어떤 것들이 내려지는 것이 예배를 잘못 드림으로, 옛날에는 그 제사 잘못 드리면은 막 죽어요. 그래서 우리도 예배를 잘 드려야 하겠습니다. 왜? 하나님의 악이라고 그러니까. 그래서 재판을 재앙을 내리기 시작하니까 우리는 예배를 거룩하게 잘 드려야 되겠습니다. 11절에 예레미야는 이스라엘에게 말하라. 하나님이 재앙을 내릴 계획을 세울 것이니까 너희는 악한 길에서 돌아서라. 이렇게 이제 예레미야한테 얘기를 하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 안 들어. 우상 섬기는데 열심히요. 예레미야, 헛소리하지 마라. 우리가 다 알아서 내 방식대로 살 거야 하면서 아스돗이 얼마나 자극적인데 아스돗은 내 스타일이야 하면서 아스돗 믿고 우상을 섬기면서 악하게 삽니다.
13절에 하나님은 유다 백성들을 이스라엘 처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신랑이신 예수님, 우리는 신부로서 품행이 단정해야 돼. 단정해야 되는데 몸을 더럽힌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는 것을 간음으로 간주합니다. 그러니까 우상과 짝하는 것을 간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14절에 하나님 안에 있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것은 레바논의 눈이 반석을 떠나지 않고 흐르는 찬물과 같다고 합니다. 높은 레바논산 꼭대기에서 너무 높아가지고 막 거기에 눈이 안 녹아. 그리고 막 얼음이 잔뜩 있어. 봄이 돼가지고 녹으면서 그 높은 산에서 반석 위로 물이 흐르면서 흩어지지 않고 쫙 내려와서 찬물이 내려와서 농사를 짓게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물들이 다른 데로 흩어지지 않고 내려와서 농사 짓게 하듯이 16절에 우상 숭배하며 하나님을 거역하고 우상에 왜 절하느냐 하며 예레미야에게 지시를 합니다. 백성에게 전해라. 그래서 예레미야가 이야기를 하니까 백성들이 예레미야를 협박하고 죽이려 합니다. 그러니까 19절에 예레미야는 하나님께 고발을 해요. 하나님, 유다 백성이 나를 죽이려고 합니다. 유다 백성들이 말 안 들어요. 벌을 내리셔야 합니다. 하고 이제 심판하세요. 이렇게까지 합니다. 하나님은 천국을 예비하시고 어떻게 해서라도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살아보려고 지금도 형편없는 우리를 회개시키기를 기다리며 참고 우리가 돌아서기를 회개하기를 고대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잘 믿고 예수님을 잘 믿으면 에덴으로 갑니다. 우리는 삶 속에서 봉사 예수 잘 믿고 하나님 잘 믿으면서 예배 잘 드리면서 우리는 봉사를 열심히 하고 전도를 열심히 하고 그리고 인간관계를 잘 가져가지고 천국에다가 보물창고에 잘 쌓아놓습니다. 쌓아놓고서 우리가 재림 때 가서 영광을 누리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정리합니다. 진흙이 토기장의 손에서 완전히 잡혀있을 때 소망스러운 형태로 빚어질 수가 있습니다. 역시 성도도 하나님 손에 잡혀 있어서 순종하고 복종을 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아름다운 형태로 하늘나라에서 영원한 삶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의 첫째, 우상 숭배하지 않게 해주시라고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둘째, 지금까지 지은 죄 용서해 주시라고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셋째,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를 드리겠습니다.